이번 시간에는 외심과 내심이 같이 들어있는 문제들을 한번 풀어볼게요. 문제 봅시다. 다음 그림에서 점 O와 I는 각각 에이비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이다. 각 에이비씨가 칠십 도일 때 X의 크기를 구하여라. 어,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. X 여긴데 지금 굉장히 각도가 샤프하게 생겼네요. 날카로운데 여기를 한 번에 구하기는 조금 어렵게 보이지 않나요? 그래서 지금 얘를 이렇게 구하자. 이만큼 각도에서 이만큼 각도를 구해서 빼면 X가 나오겠죠? 각 X는 각 오씨비에서 빼기 아이씨비, 각 아이씨비를 빼서 구해봅시다. 어, 일단 얘는 좀 지울게요. 문제 푸는데 방해가 될 것 같아. 얘는 좀 지우고 오씨비부터 먼저 구해보죠. 여기가 지금 칠십 도네요. 그쵸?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도 얼마예요? 여기도 칠십 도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그러면 각 A는 몇 도죠? 칠십, 칠십, 사십 해야만 합해서 백팔십 도가 나오겠네. 그러면 각 A가 몇 도입니까? 여기 앞에다가 먼저 오씨비를 구하자 이렇게 써봅시다. 구하자. 각 A가 사십 도래요. 그쵸? 어, 그런데 우리 이거 배운 적 있어요. 뭐를 배웠냐면 외접원이죠. 지금 O가 외심이기 때문에 아이고 삼각형 커, 커가지고 원 그리기가 더 힘드네. 너무 사람 얼굴처럼 생겼다. 다시 쭉, 쭉 이렇게 외접원에서 각, 음, 각, 어? 음, 왜 안 돼? 각 A, 비에이씨는 호 비씨에 대한 무슨 각이죠? 호 비씨에 대한 원 위에 한 점과 연결돼 있죠? 원주각이고, 그리고 원주각이다 이렇게 쓰죠. 원주각이다. 그리고 원주각의 크기는 중심각의 반이죠. 그쵸? 중심각, 중심각이라는 건 비씨에 대한 중심각, 원의 중심과 연결했을 때 이만큼 각을 말하는 거죠. 중심각 비오씨 반이므로 비씨, 비오씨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네. 비오씨가 얼마죠? 사십 도의 두 배, 두 배가 돼서 팔십 도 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고, 비오씨가 팔십 도라는 거를 구했으면은 지금 이만큼, 이만큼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색깔을 좀 다르게 합시다. 이 부분과 이 부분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각이 같고, 각 오씨비는 백팔십 도에서 팔십 도를 뺀 다음에 반으로 나누면 오십 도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조금 내려서 아래다가 아이씨비, 어, 안 내려가. 아이씨비를 구해봅시다. 아이씨비. 자, 두 번째 각 아이씨비를 구하자. 일단 그림이 지금 너무 헷갈리니까 그림을 좀 지울게요. 그림을 좀 지우고 아이씨비를 따로 구해보죠. 아이씨비. I는 내심이네요.
내심이니까 내접원을 먼저 그려볼까요? 내접원을 자, 어떻게 그렸죠? 내심에서 각 변에 수선을 그으세요. 수직으로 수선, 수선, 수선 그어서 내접원을 만들어 봅시다. 내접원 쭉쭉 이렇게 내접원을 그려서 같은 부분이 있었어요. 같은 합동인 삼각형이 세 쌍이 있었죠. 어떻게? 이만큼과 이만큼, 그리고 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합동이고, 또 보조선이 필요하겠네. 보조선. 어, 자꾸 삐뚤어져요. 선생님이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삐뚤어지니까 이해 좀 해줘요. 오른쪽 부분은 무슨 색으로 할까? 빨간색? 강렬한 빨간색으로 위쪽 합동인 두 삼각형을 이렇게 칠해줍시다. 그 다음에 이제 구하려는 게 아이씨비죠. 아이씨비라면은 이 부분을 말하는 건데 이 부분을 어떻게 구하냐? 지금 이만큼이 몇 도죠? 이만큼이 에이비씨, 에이씨비 각이 같죠? 이등변이기 때문에 칠십 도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고 했어요. 이만큼 삼각형과 잘 안 보이네, 겹쳐서. 이만큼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각의 이등분선이었잖아요, 내심은. 그쵸? 그래서 핑크색 이 부분은 얼마? 몇 도? 칠십의 반, 삼십오 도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식으로 좀, 어, 보기 좋게 정리를 해볼게요. 각, 어, 아이씨비는 아이씨부터 씁시다. 아이씨는 에이씨비의 각의 이등분선, 내심이니까 이등분선 이므로 각 아이씨비는 각 에이씨비의 반이겠죠. 이분의 일 해서 얼마? 이분의 일 곱하기 칠십 도는 삼십오 도 해서 아, 삼십오 도 나왔네요.
X는 오씨비에서 각 아이씨비를 뺀 거니까 따라서 각 X는 오씨비 오십 도에서 아이씨비 삼십오 도를 뺀 십오 도다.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에, 다음 문제인데 문제가 어, 전 문제와 같아요. 각도도 같고 다 같아서 쌤이 어, 각도를 좀 바꿔서 다시 한번 풀어보자. 어, 이 파트가 지금 어려운 파트이기 때문에 같은 문제라도 좀 여러 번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칠십 도가 아니라 여기를 좀 바꿔봅시다. 여기를 몇 도라고 하냐면 음, 육십 도로 하죠. 육십 도. 육십 도. 이렇게 육십 도. 잘 안 보이는데? 흰색으로 칠해야겠다. 육십 도. 육십 도라고 하고 문제를 풀어보면 어떻게 한다고 했죠? 각 X를 한 번에 구하기 까다롭기 때문에 각 오씨비에서 아이씨비, 각 아이씨비를 빼서 구한다고 했었죠. 각 오씨비, O가 지금 외심이죠. 외심이기 때문에 여기가 육십 도, 육십 도면은 이쪽은 몇 도예요? 육십 도. 각 A는 육십 도고 외심이기 때문에, 외접원이기 때문에 원주각, 중심각을 먼저 쓸까요? 중심각. 중심각이 각 비오씨죠. 비오씨의 크기는 원주각의 두 배 이므로 백이십 도가 나오겠네요. 각 비오씨는 백이십 도 이렇게 나오네요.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각 오씨비는 백팔십에서 백이십 도를 빼서 반으로 나누면 나오겠죠. 이등변이기 때문에 삼십 도 이렇게 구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아이씨비 구해봅시다. 아이씨비는 어떻게 했어요? 내심은 좀 쉬웠죠? 각 아이씨비는 에이씨비의 반이죠. 각의 이등분선이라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씨비, 에이씨비도 육십 도면 삼십 도 나오네요. 그쵸? 어? 쌤, 이거 뭐 문제 잘못된 거 아닌가요? 오씨비도 삼십 도, 아이씨비도 삼십 도인데 그러면 X는 얼마가 나옵니까? X는 영이 나오네요. 그쵸? 영. 왜 이렇게 나올까요? 쌤이 지금 문제를 육십 도로 바꿔서 풀었는데 육십 도면은 육십, 육십, 육십 해서 정삼각형이에요. 그쵸? 정삼각형. 정삼각형은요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두면 조금 나중에 문제를 좀 편하게 풀 수 있을 텐데 좀 내려서 좀 메모를 합시다. 정삼각형에서는요, 내심, 외심, 그리고 뒤에서 또 배울 텐데 무게중심이라고 있어요. 무게중심이 모두 같아요. 모두 같습니다. 이 사실을 좀 알아두면은 나중에 응용 문제 같은 거 풀 때 좀 편하게 풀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